돌과 바람과 여자가 많다고 해서 삼다도라 불렸던 섬 제주도. 지금은 그런 표현이 무색할 정도로 세계적인 관광지이자 투자의 천국으로 이름을 날리고 있지만 불과 수십 년 전까지만 해도 고즈넉하기 그지없는 목가적인 섬마을이었습니다. 오늘 보실 문화영화는 지금으로부터 50여 년 전 정부의 제주도 발전 시책에 의해서 달라지기 시작한 제주도의 모습을 생생하게 담고 있는데요. 무트로부터 격리돼 소외된 섬이었던 제주도가 어업의 전진기지이자 가공업 중심의 산업단지, 그리고 세계인들이 찾는 천혜의 관광명소로 거듭나기 위해 기지개를 켜는 과정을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우리나라 최남단에 있는 가장 큰 섬 제주도. 흔히 삼다도라고 불리우던 목가적인 이 섬도 이제 새로운 정부 시책에 따라 그 면면이 급격히 달라지고 있습니다. 오랜 동안 태고의 수면 속에 사장됐던 황금의 땅 제주도는 특별 배려에 따라 특정 개발 지역으로 지정됐으며 이제 35만 도민의 하나같은 열성과 단결을 원동력으로 삼아 복지 제주, 낙원 제주의 박차가 불을 튀기고 있습니다. 여기 응집된 한마디, 제주도가 달라지고 있습니다. 여기는 나날이 그 면모를 달리하고 있는 제주도의 관문인 제주시. 달라지는 여러 가지 면모 중에서도 제주도가 수자원의 보고라는 점에서 어업 전진기지는 특히 손꼽을 수 있는 비약적 발전상입니다. 66년도에 4천여만 원, 그리고 작년에 시설 투자 약 6,300만 원을 투입해서 준공된 바 있는 성산포 어업전진기지는 항내 100톤급 선박 70여 척을 포함해서 500톤급까지의 선박이 자유로 출입할 수 있게 되어 종래 어업과 관련되는 수십 가지 비능률과 애로를 거뜬히 극복하고 있습니다.
제빙 시설을 비롯해서 저빙, 냉동, 냉장 시설 등은 어획물의 가공, 보관, 판매 등 어업의 유통 질서를 유지하는 기본 요건입니다. 작년에 준공된 종합가공공장은 이미 10분 활용되고 있으며 기완성분에 대한 추가로 금년도에 1,000만 원을 투입, 시설의 확장을 활발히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방파제, 물양장, 창고 등 부가시설의 확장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부에서는 동쪽 성산포 어업전진기지 준공에 이어 작년에 서쪽 한림에 또 하나의 어업전진기지가 착공된 바 있습니다. 한림 어업전진기지는 이미 770m의 방파제와 100여 미터의 물양장 그리고 465m의 호안이 시설돼 있으며 이 건설공사가 끝나면 300톤급 두 척과 100톤급 두 척 그리고 수십 척의 소형 어선이 자유롭게 출입할 수 있습니다. 이곳 한림 어업전진기지에도 금년도에 약 1,700만 원을 투입해서 종합가공공장이 마련되고 있으며 계속해서 2,500여만 원을 투입, 철따라 성어기에 무더기로 잡히는 수산물을 가공 처리해서 어민의 소득을 크게 향상시킬 것입니다. 고구마 주산지인 제주도에 포도당 공장이 건설되고 있는 것은 그야말로 안성맞춤입니다. 금년 9월 중순에 준공될 이 공장은 모두 8억 6천만 원이 투입될 것인데 지금 건설공사의 마지막 공정이 손질되고 있습니다. 서귀포의 부지 3만 5천 평방미터에 건평 12,500평을 차지하는 이 대규모 포도당 공장은 농어촌개발공사와 선일흥업의 공동투자로 세워지는 것이며 정제 결정 수태와 전분 가공 기계를 각각 한 대씩 갖추어 1250kW 전력으로 가동하게 됩니다. 이 공장이 가동되면 1년에 100여만 달러의 외화를 절약하게 될 뿐만 아니라 고구마 10여만 톤을 구매 가공함으로써 농가 소득으로 연간 5억 5천만 원을 증대시킬 수 있습니다. 여기서 생산되는 포도당은 제과, 제빵, 주조 등 여러 가지 식품 제조에 긴요히 쓰여집니다.
제주도에서는 종전에 고구마 풍년이 들면 그 값이 떨어져 썩혀버리는 일이 많았으나 이젠 농민이 가꾼 고구마가 적기에 기계로 들어가 전분으로 가공됨으로써 이중의 효과를 누리게 된 것입니다. 한편 바다 한가운데 앉아서도 물이 가장 귀한 제주도의 급수난을 해결하기 위해 어승생에는 종합급수시설이 마련되고 있습니다. 이전에 기도했던 심정개발이나 간이 상수도 시설로서는 나날이 커가는 제주도의 물사정을 완전히 해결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어승생 1100고지의 수원에서 일당 28,000 입방미터의 물이 개발되면 지금까지 봉천수에만 의존하고 살았던 중산간지대의 6만여 인구가 생활용수를 해결함은 물론 목축용수와 농업용수로도 충분한 급수가 가능할 것입니다. 이 어승생 수도의 개발은 한라산 기슭을 동서로 54km나 가로지르는 국내 최대의 농업용수 간선이며 지선은 총 87km가 부설될 것입니다. 이로써 제주도는 제주 석위 추자의 상수도 시설 3개소에 불과하던 것이 급수시설의 혁명을 가져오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 공사를 그림으로 보면 한라산에서 내려오는 물을 저수원에서 모아 도수로를 통해 10만 톤 용량의 물을 저수지에 저장 후 배수로를 통해 각 부락과 농장에 전달하는 것입니다. 산업관광도로의 개발도 피치를 올리고 있습니다. 이미 개통을 본 5.16 도로에 이어 한라산 중턱에서는 제2횡단도로 개설공사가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한라산 중턱 서부 지역에는 광활한 유휴지가 많아 개발 소지가 여러 면에서 발견되는 바 이 제1단계 작업이 40km의 도로 개설인 것입니다. 소요 예산 약 1억 원이 투입되는 이 횡단도로는 금년 7월 18일에 공사가 시작돼서 69년 11월 30일에 개통시킬 예정으로 있습니다.
이 도로가 개통되면 중산간 지역이 종합 개발되는 것은 물론 한라산 양단의 경제 유통을 원활히 하는 외에도 경작지 영농이 편리해지고 10,000헥타르의 유휴지 개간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지역을 그림으로 보면 노형동 중문간 40km 중 우선 어승생 법정동 간 18km의 난지대가 금년에 개설됩니다. 제주도를 섬다도라고 부르던 목가적 인상은 이제 수정될 때가 왔습니다. 어업 전진기지가 있고 대규모 공장이 있으며 관광산업도로가 있습니다. 정열이 있고 기백이 있으며 전진이 있습니다. 자립경제와 국토건설, 조국근대화를 향하는 대열에서 제주도는 맨 앞장에서 달음박질을 계속할 것입니다.